안녕하세요. 밝은안과 이십일 주종대 원장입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렌즈를 오래 끼웠을 때 합병증이 생겼을 때, 즉 렌즈를 오래 끼웠을 때 각막염이 생겼고 각막 혼탁이 생기면 그, 그 부위가 레이, 레이저를 해야 될 부위가 포함되어 있다면 수술을 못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렌즈를 오래 끼신 분들은 주변부에 신생혈관이라는 게 많이 생기는데 그 혈관이 레이저 시술을 방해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문 경우이고요. 뭐 렌즈를 뭐 오래 꼈다 해서 수술 못한 경우는 그 두 가지 합병증이 없는 한 얼마든지 각막만 두껍다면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조건이 붙습니다. 본인이 굴절 상태가 일단 안정돼야 된다는 겁니다. 굴절 상태가 안정이라는 것은 뭐냐면 시력 검사대에서 나오는 시력 교정 결과, 그 다음에 어, 검사실에서 나오는 근시, 난시 측정 정도가 검사 때마다 일정하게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검사할 때마다 다르게 나온다든지 시력 교정 결과가 들쑥날쑥하다든지 또는 이런 검사 어떤 불일치성도 있지만 너무 고도근시, 마이너스 팔, 구, 십 디옵터 이상의 고도근시나 고도난시인 환자들, 원시인 환자들은 당일 수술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그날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원시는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환자들은 그날 수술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최신 수술은 수술 받기가 일단 편하고요. 환자 회복도가 빠르기 때문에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최신 수술은 상당히 고가의 수술이 많습니다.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본인들의 어떤 시력 회복 정도라든지 하는 일이라든지 경제적인 사정 등을 고려해서 안전하고 본인 시력이 제일 수술 후에 후유증이 적은 수술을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보고 저희들이 이제 시력 교정 수술 후에 나타나는 퇴행이라고 그러는데요. 고도근시 환자들은 일반, 어, 근시 환자분들에 의해서 근시 정도가 높기 때문에 각막을 많이 깎습니다. 즉 눈이 나빠지는 환자는 각막을 많이 깎아서 각막이 얇아진 환자들이 대부분 퇴행이 일어나는데.